슈가의 꿈으로 이번 화는 시작되는데요. 히카루는 서하진과 파트너가 됐고 슈가는 강산과 파트너일 줄 알았는데 대장과 파트너가 되었어요. 급히 부정하는 슈가고요. 기분이 나빠져서 집으로 돌아가는 대장. 파트너가 없어 시합을 하지 못하는 슈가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렇게 잠에서 깨는 슈가. 잠에서 깨자마자 급하게 강산의 파트너가 정해졌는지 화들짝 놀라서 묻는 슈가고요. 강산이 파트너를 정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파트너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뛰쳐갑니다. 형제들이 자기는 안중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호락은 열이 받아 있는데요. 호락은 누구랑 팀 짤지를 심히 고민하고 있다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는지 의기양양해 합니다. 한편 프리의 수련장에 누군가 찾아왔는데요. 찾아온 것은 바로 시스코. 솔직하지 못한 말로 팀을 하자고 제휴하는데요. 그리고 이 둘이 팀을 짰다는 소식은 방송으로 모두에게 전파되고 있고요. 테이는 역시 참가하지 않고 방송 중계만 할 생각인 모양이군요. 한편 트레이닝 센터로 강산과 서하진을 찾으러 온 형제들, 거기서 드럼과 조우의 쓸데없는 신경전을 벌이고 다시 강산과 서하진을 찾으러 갑니다. 어처구니 없어하며 형제들을 쫓아나온 드럼의 머리 위로 헬기가 날아들었는데요. 한편 근심 걱정이 많은 호익은 혼자서 집중하지 못하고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정신을 한번 가다듬고 다시 연습을 하는 와중에 아킬레스가 경기장으로 난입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서하진에게 태그리그 대비해서 특훈하지 않고 왜 여기 왔냐며 다그치는데요. 하지만 서하진은 호익과 태그팀을 짜기 위해 왔다고 하고요. 아, 글썽이는 호익의 눈망울. 감동했으면서 솔직하지 못한 호익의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뒷부분이 뭐라고 하는지 잘 안 들렸어요. 자, 이렇게 호익과 서하진 팀이 결성되고요. 둘이 팀을 짰다는 사실조차 방송으로 중계가 되는데요. 안타까워하는 히카루지만 둘 사이는 납득을 하겠다고 합니다.
한편 봄버즈 연습장으로 누군가 찾아오는데 바로 강산이었어요. 강산이 호락과 팀을 먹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강산은 팀이라면 호익밖에 떠오르지 않는다고 하고 호익은 이 소리를 듣고 엄청 감동하네요. 형제들 왜 이렇게 울어 오늘. 이렇게 원년 멤버가 파트너를 맺고요. 자, 루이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헬기를 타고 온 누군지 아시겠죠? 드럼입니다. 루이는 드럼이 진짜 마음에 들었나봐요. 드럼도 루이도 즐거워하며 루이의 웃음소리를 서로 흉내내며 팀이 결성되고요. 그리고 호익과 강산, 루이와 드럼이 팀을 짠 소식은 또 방송으로 전세계에 중계됩니다. 그리고 렌이 있는 곳으로 누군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렌과 팀 먹어줄 사람이 슈밖에 없죠. 슈의 복장이 바뀌었네요. 사실 렌도 슈가 아니면 팀을 짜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수락해주고 맙니다. 그리고 슈와 렌의 팀 결성 소식이 방송이 되고요. 모두들 웅성웅성 되는 와중에 이제 결국 형제끼리 팀을 짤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형제들은 서로 자기를 이기면 팀을 해준다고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대결을 시작하는데요. 그냥 승패 상관없이 그냥 팀이 되자는 얘기잖아. <laughs> 자, 이렇게 배틀은 시작하고 호락은 역시나 같은 의문을 품고 있지만 강산이 처음부터 형제에게 기대했던 부분들이 현실이 돼가는 것 같아서 뿌듯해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번 화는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